영남은 조선시대부터 대한민국의 중심이었고, 또 조선시대는 영남의 유림들이 이끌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해방 이후에 우리나라를 이끌어왔던 대통령 중에 대부분이 영남 출신이었습니다. 60년대 초에 대구 경북의 GRDP는 수도권을 능가했습니다. 지금 와서 돌아보면 참 그런 시절이 있었나 하던 그런 감회가 새롭죠. 지금 지방화 시대, 지방화 시대 그렇게 다 말들을 하면서 우리가 세미나도 열고 같이 모여서 토론하고 하지만은 지방화 시대는 이런 환경에서 오지 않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대한민국 수출의 36%가 항공화물로 나갑니다. 항공화물로 나가는 수출 품목들은 전부 첨단 산업 제품이고 고부가가치 제품입니다. 나머지 64% 나가는 선박으로 나가는 수출품보다 더 금액이 더 나가죠. 그런데 그 항공화물로 나가는 수출의 98.2%가 인천공항으로 나갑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첨단 산업들은 수도권 이남으로 내려오질 않습니다. 물류 수송 때문이죠. 또 수도권 이남으로 내려오면 정주 환경이 나빠요. 교육 환경도 나빠요. 문화 환경도 나빠요. 이런 비정상적인 산업 구조를 바로잡지 않고는 지방시대는 그냥 헛된 구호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TK 신공항 정책을 우리가 내세운 겁니다. TK 신공항이 되면 인천공항에 집중된 여객 화물의 30% 정도만 담당을 한다면 대한민국 산업 재배치가 가능합니다. 70년대에는 고속도로가 지나가는 곳이 경제성장의 지름길이었습니다. 이제는 하늘길을 열어야만이 경제성장이 보장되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중국 사천성에 가보면 청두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2006년도 손학규 지사와 청두를 방문했을 때는 한적한 시골이었습니다. 그 청두가 템푸 국제공항을 만들고 세계로 가는 하늘길을 열고 난 뒤부터 지금 2,500만의 인구가 모여든 서부 제1의 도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몰려든 사람들은 20, 30대가 70%입니다. 밤이면 젊은이들이 청두거리를 점령하고 있습니다. 대구하고 청두가 자매도시이기 때문에 지난번 봄에 청두시 초청으로 한번 간 일이 있습니다. 서부의 오지가 중국 서부 대개발의 중심지가 된 첫째 출발이 템푸 국제공항. 거기에서 세계로 가는 항로를 다 열었습니다. 중국 선천보다 더 발달한 첨단 산업들이 서부 오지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항공정책을 바꿔야 됩니다. 그걸 바꾸지 않고는 지방화 시대를 아무리 열어본들 지방 살아나지 않습니다. 혁신도시를 노무현 대통령 이래로 주장했지만 대한민국의 혁신도시 성공한 데 있습니까? 주말 되면 암흑의 도시로 변합니다. 나는 혁신도시 할 때부터 찬성하지 않았습니다. 국민을 어떻게 주거 이전에 자유도 없이 강제로 이주시키냐. 그건 잘못된 거다. 산업 구조가 재배치되지 않고는 대한민국 일극체제에는 타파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논의도 여러분들의 의견을 바탕으로 새로운 지방화 시대 논의가 이루어졌으면 합니다. 늘 하던 하나만한 그런 논제로 해본들 지방화 시대는 오지 않습니다. 지방으로 기업 이전하면 어떤 특전 주겠다. 기업 오지 않습니다. 얼마나 여건을 만들어줘야 되고 사회 간접자본 시설을 만들어줘야 되고 거기다가 정주 환경 만들어줘야 되고 문화 환경 만들어줘야 되고 수도권 못지않는 그런 환경시설 만들어줄 때 지방화 시대가 가능한 겁니다. 교육 환경도 그렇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